안녕하세요. 봄앤가을TV의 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번장에서 치킨 택배가 왔는데요. 잠시만요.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오늘은 침대가 많이 보이게 할 거예요. 침대를 안 가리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뒤에는 주소가 있어, 아니 앞에는 주소가 있어서 뒷부분으로 뜯어볼게요. 밖에 TV 소리가 납니다. 이거 제가 딱 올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서 뭐가 왔는지 모르겠어요. 뒤로 뜯어도 되는 거 맞겠죠? 이상한데? 어머. 뜯는 게 어렵네. 거꾸로 뜯어서. 다 끝. 으아. 어머? 안에 또 상자가 아닌데. 어머. 여기, 어머, 어머. 또 앞에 여기 주소가 있어서 또 뒷면으로 뜯을게요. 여기에는 안전배송이라 나와있고 무슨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제가 칼질을 엄청 못해갖고. 뭐지? 아, 이거구나. 네, 일단 요 빈통이 왔어요. 덤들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것도 덤입니다. 통부터 요게 구매 감사드려요. 좋은 하루. 잠시만요. 제가 불을 켜볼게요.
불을 켰어요. 너무 꼼꼼해가지고 처음부터 불 켤 걸 그랬나봐요. 구매 감사드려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라고 써주셨고요. 저번에 또 와야 될 물품이 있는데 배송에 사고가 일어났는지 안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때 덤을 많이 보내주신다 했거든요. 근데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. 초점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잡히죠? 여기 스티커하고 자석하고요, 도무송하고 이런 걸 보내주셨어요. 네, 그 다음은 요건데 스티커예요. 마이멜로디 스티커 완전 귀엽네요. 그 다음은 요건데 요게 제가 있었잖아요. 저번에 시켰는데 그거는 제가 제이니와 교환을 해서 없었는데 또 생겼어요. 하자는 좀 많지만 그래도 너무 느낌 좋아요, 이거. 제가 있던 거 제이니랑 교환한 것보다 더 느낌이 좋아서 더 좋네요. 게다가 정품 스퀴시. 느낌 너무 좋아요. 그 다음 교환 물품입니다. 와, 너무 딱딱하다. 너무 딱딱해. 그래도 너무 느낌이 좋아요. 그리고 태그가 요거랑 똑같네요. 이게 무슨 태그인지는 모르겠어요. 느낌은 안 좋아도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어요. 저는 처음부터 느낌이 안 좋을 거라고 직감 아주 포장을 꼼꼼히 해주셨어요. 아주 딱딱하고요. 이건 느낌이 아주 좋아요. 네, 그럼 안녕. 뿅.